제 사례는 최근에 이제 보기 시작한 분인데, 군 복무를 하던 시절에 오른쪽 그 바깥쪽 발목 인대 파열이 있어서 손상 수술을 그때 받았고, 좀 괜찮아지다가 다시 안 좋아져서 한 2년 전에 외측 인대에 제 변연절제라는 그걸 받은 다음에 인대 재건 수술을 받았는데, 받고 나서 직후에 이제 사진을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발가락에 MT 부분 있잖아요.
음, 네네.
발가락 밑에 있는 조인트 있는 부분, 거기 살이 완전히 다 부어가지고 보라색으로 변해 있었더라고요.
네네. 음,
근데 그 딱 그 색이 변색됐던 부분이 이후에 계속 아파가지고 통증이 사실 굉장히 심했대요. 밤에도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수개월 진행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동맥도 확인하고 신경도 확인하고 했는데 신경 손상 이제 의견을 받고 검사를 해보니까 우측에 그 비골신경과 경골신경 쪽에 지연 반응을 보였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전에는 병원에서 이제 약을 지금 가바펜틴을 줬었는데 부작용이 증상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중단하고 현재는 프리가발린을 먹고 있고 필요시에 리도카인 그 패치를 바르고 있는데 전혀 증상이 이제 그 작열감만 계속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효과가.
제가 어제까지 3번을 봤는데 두 번째 왔을 때는 발가락 전체가 빨갛더라고요. 근데 어제는 신발을 좀 편한 걸 신고 계셨었는지 색깔 변화는 없었는데 신발을 좀 꽉 끼는 신발을 신고 있으면 발가락 끝에가 하루 종일 작열감이 있고 그게 외측을 타가지고 복숭아 뼈 있는 부분까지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증상은 10을 기준으로 봤을 때 통증이 한 6에서 8 정도로 항상 유지가 되고, 이게 신발을 이제 벗으면 없어지는 거라서 밤에 잠은 이제 잘 주무시는데 이분이 지금 경찰서장이셔가지고 하루에 10시간 정도 신사화를 계속 신고 계셔야 돼서 작열감이 하루 종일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 장비골근 그 부분을 만지면 전체적으로 압통감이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쪽 부분을 치료를 했었는데 제가 첫 번째 치료를 할 때는 잘 관찰을 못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치료를 할 때 보니까 발가락이 계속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음,
엄지는 위아래로 움직이고 두 번째랑 네 번째 발가락까지는 약간 좌우로 패턴이 없이 계속 움직여서 거기에서 발생되는 열 때문에 또 신발을 신고 있으면 이제 작열감이 더 느껴지는 것 같다.
음,
혈액순환이 그쪽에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발가락 움직임만 좀 자제를 시켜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그 압통 부위는 자극을 줬는데 전침을 꽂았을 때 발가락의 움직임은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계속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어느 부분을 제가 치료를 해야 최소한 움직임을 좀 줄여줄 수 있는지.
예.
일단 이제 뭐 3회 치료에서 이런 심적으로 아, 이거 좋은데 이런 이제 느낌을 주신 것 자체가 이제 아주 잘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이제 말초신경병증 양상이 이제 전형적으로 이런 패턴이에요. 다. CRPS로 진단을 내리는 이유는 외상 후기 때문에 진단을 내리는 거고, 그냥 이제 말초신경 자체 문제니까 말초신경병증이다, 이렇게 이제 진단을 내리는 이제 말초신경병증 중에서도 이제 통증 반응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분화가 이제 된 그런 이제 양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치료는 비복근을 치료를 같이 해라. 특히 비복근 안쪽 치료를 같이 해라. 그 다음에 이제 가자미근 치료를 같이 해라. 그 다음에 이제 전경골근, 비골근, 족지신근, 족저방형근 치료를 같이 해라. 이쪽 부위로 중심으로 치료를 처음에는 해서 이제 안 되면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이제 가는 접근 방법이 좋고요. 지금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이제 운동신경이나 이런 부분보다 이제 감각신경에 당연히 이제 문제가 지금 많은 거고, 보통 이제 올 수 있는 것들이 같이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작열감하고 마목감, 감각이 둔해지는 거, 발바닥에 뭐가 붙어 있는 것 같다, 발바닥에 물엿에 담궈 놓은 것 같다, 이런 이제 감각이 오히려 또 무뎌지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통증, 시리고 저리고 화끈거리고 송곳으로 꼭꼭꼭 찌르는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감각신경이 원래 느껴야 될 것보다 이상이 생긴 거거든요. 센서 자체가 이상이 생겨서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 느끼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발꿈치, 그 다음에 엄지발가락 및 새끼발가락 요렇게 이제 삼각형을 형성을 해야 체중을 제일 넓게 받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발바닥 삼각형이 두 번째로 옮겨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심화가 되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쪽까지 더 옮겨가게 되죠. 그럼 이 부분은 붕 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은 계속 이제 체중이 이제 눌리는 상태죠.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이 안창이 이렇게 이제 닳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환자의 이제 불수의적인 움직임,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이 아래 위로, 그러니까 불편하고 감각 자체, 이제 신경 자체가 민감해지고 하면은 불수의적 운동이 이제 아주 잘 일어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치료점으로 치료만 잘 해줘도 이런 부분들은 아주 빨리 잡힐 수가 있어요. 중추신경의 문제로 떨리는 것이 아니라면 충분히 지금 치료를 잘 끌고 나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